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진입니다. 잘 지내셨어요? 오늘 예뻐지는 팩 시간에 소개시켜드릴 팩은 어, 녹두입니다. 옛 동의보감에 녹두를 비누처럼 사용하면 얼굴이 절세미인 서시처럼 옷같이 예뻐진다라고 적혀있을 만큼 이 녹두는 우리의 피부에 정말 정말 좋은 재료인데요. 특별히 민감한 피부에도 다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순한 아이입니다.
그럼 녹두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음, 먼저 녹두는 피부에 해독 작용을 해줍니다. 음, 백 가지의 독을 풀어주는 명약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 이 녹두는 음식으로 먹었을 때에도 우리 몸의 독소를 배출해줄 정도로 그 해독 기능이 뛰어난 음식인데요. 이것을 우리 얼굴에 발랐을 때에도 우리 피부에 쌓여있는 독을 해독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어, 우리 여자들은 항상 외출할 때 화장을 하고 또 여러 기초 화장품들을 바르잖아요. 어, 이런 행위들이 반복되면서 장기간 쌓이게 되면 우리 피부에 여러 가지 방부제나 화학 성분들이 쌓이게 됩니다. 우리 피부도 한 번쯤은 회복할 수 있는 디톡스가 꼭 필요한데요.
이 녹두
팩이 많은 화장으로 지친 피부, 또 화장독이 올라서 트러블이 생긴 이 피부에 디톡스 작용을 해주어 우리의 피부를 어, 청결하고 맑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우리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우리 피부에 열을 낮춰주는 진정작용을 해줍니다.
이 녹다.
녹두가 가진 찬 성질이 얼굴에 열이 올라 생기는 여드름 또는 안면홍조 또는 트러블성 피부에 즉각적인 쿨링 효과를 주어서 어, 피부를 차갑고 시원하게 하는 진정작용을 해주는 것입니다.
이
녹두팩을 꾸준히 해주면, 어, 얼굴에 열을 낮춰주어서 항상 진정되고 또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.
다.
마지막으로 미백작용이 뛰어납니다. 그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해독작용과 진정작용이 이 시너지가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.
우리
피부에 쌓인 독소가 배출이 되면 장기간 많은 화장으로 인해 피부가 지치고 또 칙칙하고 어두웠던 피부가, 어, 이 독소가 배출되면서 깨끗해지고 어릴 때의 피부처럼 본연의 맑고 투명한 피부톤으로 되돌아갑니다.
그리고
어, 진정작용으로 인해 붉은기가 개선이 되기 때문에 우리 피부톤이 한층 더 밝아지고 환해지는 것입니다. 얼굴을 어둡게 만드는 원인은 멜라닌 색소뿐만 아니라 우리 얼굴의 붉은기, 즉 열도 큰 몫을 차지합니다. 그런데 이 녹두의 찬 성질이 우리의 피부 온도를 낮춰주어 우리 피부 미백에 큰 도움을 주는 것이죠.
저
잦은 화장으로 피부가 지치신 분들, 또 기미, 잡티, 칙칙한 피부톤이 고민이신 분들, 또 갱년기로 인해서 얼굴에 열오름이나 안면 홍조로 남몰래 고민하고 계신 분들, 오늘 이 녹두팩으로 하얗고 맑고 촉촉한 피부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재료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재료는 녹두, 그리고 우유, 꿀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음, 먼저 녹두를 한 스푼 할게요. 그리고 우유를 살짝 붓겠습니다. 꿀을 넣을게요. 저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제가 피부에 발라보겠습니다. 사실 제가 이 녹두팩을 소개시켜 드려야겠다고 생각한 계기가 있었어요. 얼마 전 설이었잖아요. 여러분 설 잘 보내셨어요? 어, 저도 진짜 잘 보냈는데 저는 직업 특성상 삼 일 내내 출근도 하고 또 명절도 보내고 정말 분주하게 보냈거든요. 그래서 딱 이렇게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정말 피부가 너무 칙칙하고 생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정말 피부 관리 해줘야겠다 생각하고 선택한 게 이 녹두팩이었어요. 근데 이 녹두팩을 삼 일 연속으로 제가 해줬거든요. 원래 곡물팩 매일 하면 조금 조심스러운데 그냥 제가 삼 일 내내 해줬어요. 근데 진짜 자극 하나도 없었고요. 오히려 피부톤이 맑아지고 생기 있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제가 이거 진짜 이거다. 정말 이거 소개시켜드려야겠다라고. 네, 그러면 저는 십 분 있다가 씻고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제가 씻고 왔는데요. 아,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. 제가 심지어 여기 목에 아까 영상 촬영할 때 붉은기가 있었는데도 이것도 사라졌어요. 그리고 진짜 피부톤이 되게 순간적으로 맑아지고 또 깨끗해지고 촉촉한 느낌마저 듭니다. 어, 정말 너무 좋아서 아무것도 바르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 저는 이제 에센스만 오늘은 바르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
네, 오늘도 이렇게 피부 관리가 <laughs> 끝났는데요. 어, 이 녹두팩 정말 좋으니까요. 여러분 꼭 하셔서 같이 이 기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요즘 같은 환절기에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순한 팩입니다. 음, 이 팩 한번 해보시고 좋은 효과 있으셨으면 댓글, 댓글로도 이렇게 공유해 주시면, 어, 서로 서로에게 좋은 도전과 긍정적인 기대가 될 것 같아요.
네, <laughs> 어, 여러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음, 항상 행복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. 네, 시간은 점점 가지만 우리 피부는 되돌아가는, 거꾸로 가는 예뻐지는 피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